자기는 꿈에서 예수님을 봤다고 얘기해도, 자기는 뭐 천국을 갔다 왔다고 얘기해도 그 마음속에 우리 주님의 전해주신 이 복음, 이걸 붙잡지 않으면 다 속는 길입니다. 그런데요, 아이고 그런 사람이 뭐 누가 있겠나 싶지만 정말 안타깝게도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세상에 말이죠, 주님이 오라 하시는 그 길로 가지 아니하고 잘못된 엉뚱한 길로 가는 사람이 대부분이래요. 대부분이래요. 정말 무서워요. 그런 말 들으면 우리가 함께 이렇게 예배 드리면서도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아, 우리 교회 교인 가운데서도 대부분이 다 멸망길로 가는 성도들도 있을 수 있겠구나. 왜냐하면